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오늘 코스닥은 2.93% 하락 마감, 코스피도 1.83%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어제 이제 장중에 미선물이 반등을 좀 하면서 나스닥도 3일 동안 지금 한 12%가량이 하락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어제는 반등을 좀 해줄 줄 알았죠. 그래서 우리 증시도 선반영을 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은데, 미국 증시가 반등에 이제 실패하니까 어제 선반영했던 부분을 다 토해내는 그런 하루로서 좀 마무리가 되어졌던 것 같고요. 심리적 마지노선이 그래도 800포인트 정도 될 수 있었다라고 보여지는데 일단은 좀 깼고, 기술적으로는 나스닥은 그래도 반등이 한 번 정도는 나올 타이밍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좀 보고 있으나, 지금 시작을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냥 단기적으로 지금 FOMC 회의를 앞두고 좀 많이 빠졌기 때문에 FOMC 회의에서 조금이라도 시장이 예상하고 있는 것보다 금리의 인상폭을 좀 낮춘다던가 하면 시장은 단기적으로는 반등이 좀 나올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 장기 추세를 돌리기에는 굉장히 많은 시간이 앞으로 필요할 거라서 마음을 좀 단단히 먹어야 된다라고 저번 주 방송에서도 여러 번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네, 시황 관련해서는 제 방송 오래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그래도 꽤 오랜 시간 곧잘 괜찮은 view를 말씀을 드렸고 잘 맞아오다가 요번에는 솔직히 조금 어긋났습니다. 저는 여기서 가격 조정이냐 기간 조정이냐의 어떤 선택에서 저는 기간 조정으로 빼지 않을까 쪽을 선택을 했는데 가격 조정이 일단은 나왔기 때문에 제 예상도 좀 틀렸고, 단기적으로 반등 나올 수 있는 그런 타이밍들은 간헐적으로 맞출 수는 있겠으나 장기적으로 언제 바닥이 나올지, 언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될지 이런 부분들을 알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번에 물가 CPI 지수도 연준이랑 월가의 애널들도 틀리는 거를 <laughs> 누가 이거를 예상할 수 있었겠어요. 대신에 우리가 시장을 예측하기는 힘들지만 그래도 이런 약세장에서 어떻게 버텨야 될지 그런 매매 전략 정도는 제가 한 번 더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상기를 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한 번 더 좀 정해봤고요. 우리가 이제 장이 좋을 때는 주도 테마나 시장에서 강한 종목의 집중도가 좀 분산이 되면서 약간 개별주나 잡주 같은 것들을 건드려도 충분히 수익이 나는 확률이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장이 안 좋아질수록 주도 테마와 그때그때 강한 몇 종목에 집중하지 않고 조금이라도 눈을 돌리는 순간 손실은 굉장히 좀 커질 것이고요. 우리가 매매하는 데 있어서 승률도 안 나올 수밖에 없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은 뭐 이거랑도 다 연동이 되는 건데, 내가 뭐 상승장 때 하루에 뭐 수십 회, 이렇게 뭐 수십 종목을 매매를 했다라고 하면, 뭐 내가 상승장 때 10종목 매매했다라고 하면 지금은 진짜 두세 종목 정도만 선택적으로 집중해서 강한 종목에서 매매를 해줘야 되는 장입니다. 근데 뭐 2020년, 21년에 그 여러 종목을 매매하면서도 수익을 냈던 그런 어떤 경험들을 아직도 만약에 갖고 계시면서 왜 이렇게 수익이 안 나고 손실만 나지라고 라는 생각을 하고 계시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분명히 다른 장세이기 때문에 정말 강한 테마, 죽지 않을 테마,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100% 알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돈이 몰리고 시장 참여자들이 다 쳐다보고 있을 만한 그런 재료가 살아있는 일정, 이벤트 일정이 남아있는 그런 테마에서만 매매를 하려고 노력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런 주도 테마 안에서도 대장주, 강한 종목에만 집중을 해서 하루에 매매 수를 좀 줄이면서 종목이 없으면 하지 않으셔야 되는 거고요. 한두 종목만 하더라도 그렇게 좀 집중도를 높이는 그런 매매 전략이 필요할 것 같고요. 이것도 뭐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이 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많이 모르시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상승장 때의 파동과 하락장 때의 파동은 완전히 다릅니다. 그리고 변동성이 줄어있는 장세와 변동성이 커져 있는 장세는 또 다르고요. 근데 상승장에 익숙해져 있으셨던 분들이 예를 들어 뭐 우리가 변동성 큰 테마주 매매를 하면서 뭐 2% 3% 이렇게 분할 매수 하시는 분들은 잘 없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본인이 매매하는 포지션마다 다르긴 하지만 완전히 이렇게 뭐 초단타나 데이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 말고, 제 방송은 이제 뭐 단기 스윙 매매 위주로 말씀을 드리니까, 이제 스윙 매매 하시는 분들이 분할 매수를 2% 3% 이렇게 하지는 않을 거 아닙니까? 보통 이제 우리가 상승장 때는 그래도 한 3, 4% 떨어지면 1차 매수하고, 뭐 사람마다 다르지만 3에서 4% 혹은 5% 떨어지면 2차 매수하고, 예를 들어 이렇게 했다라고 하면은 지금 같은 변동성이 큰 폭락장에서는 이 매수 간격을 훨씬 넓혀야 되는 거예요. 상승장 때 내가 1차 매수를 하고 마이너스 한 5%대 2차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최소한 1차 매수를 하고 마이너스 한 7에서 8, 정말 길게는 마이너스 한 10%에서 2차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변동성이 커진 만큼 내가 분할 매수하는 이 간격도 넓혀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요즘 같은 장에 우리가 뭐 캔들로 쉽게 설명을 드리면 상승장 때는 내가 이른봉에서 무조건 공략이 들어갔어요. 근데 지금 같은 장에 이른봉 공략 들어갔다가는 2음봉, 3음봉, 4음봉, 뭐 진짜 5음봉까지도 떨어지는 게 부지기수기 때문에. 근데 상승장에서는 솔직히 웬만하면 한 2음봉까지 분할 매수하면 반등이 나왔단 말이죠. 근데 이 기억만 가지고 우리가 2음봉, 3음봉까지 분할 매수했는데도 반등이 안 나와서 손절치고, 그러면은 하루 이틀 더 떨어지다가 급등 나오고, 이런 경험들 지금 최근에 종목들에서 많이 겪고 계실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상승장에서 이른봉에 매수를 좀 들어갔다라고 하면 지금은 최소한 2음봉 혹은 3음봉부터 매수 관점을 가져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리고 뭐 같은 원리일 수 있는데요. 상승장 때는 뭐 이른봉, 이음봉에 좀 사면 바로바로 이렇게 반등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그러니까 이제 제가 딱 파동 자체를 딱 그려드릴게요. 2020년에서 21년에 우리가 겪어왔던 파동은 정확히 이거예요. 요렇게. 예. 그래서 상승이 나온 종목이 요 정도 눌렸을 때 분할 매수를 하면 이렇게 상승이 나왔던 거예요. 그래서 뭐 1차 매수하고 2차 매수하고 하면은 웬만하면 반등이 나왔던 거죠. 근데 지금 장은 상승 나왔다가 이렇게 빠지고 이렇게 올립니다. 그러면 여기서 1차, 2차, 3차, 4차, 아, 도저히 못 견디겠다 손절 하면은 날아가고, 이런 지금 패턴이 계속 반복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쓸 수 있는 방법은 한 여기서부터 분할 매수가 들어가는 거죠. 1차, 2차, 뭐 3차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반등이 나오는, 요즘은 이제 약간 패턴 자체가 달라졌고, 이 부분에 관해서도 예전에 제가 하락장이 오기 전에 신풍제약을 설명드리면서 정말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던 부분입니다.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어요. 뭐 작년 여름 겨울 이럴 때 장 한참 좋을 때 지금은 우리가 어느 정도 분할 매수하면은 다 반등도 나오고 하니까는 뭐 타이트하게 대응을 안 하고 있지만, 만약에 장이 꺾이고 공매도가 부활이 되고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그때 겪어야 될 어떤 캔들의 파동들을 한번 보여드리겠다라고 하면서 제가 신풍제약 이때를 보여드렸거든요. 자, 이게 그 코로나장 급등 나오기 전에 차트의 모습입니다. 한번 보세요. 상한가 나오고 쭉 급등시키고 반등 하나도 없이 거의 원위치까지 뺐죠. 한번, 그리고 나서 또 급등시키고 다시 원위치까지 빼죠. 그리고 나서 진폭이 줄어들다가 아마 이런 구간에서는 아, 여기서는 이제 가는 거다라고 보고 수렴 구간이었기 때문에 갭 띄울 때 이럴 때 또 많이 들어갔을 겁니다. 근데 여기서 또 한번 밀어버립니다. 진짜 여기서는 손절 안 하고 버틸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었을까 싶어요. 그냥 포기하고 방치해버린 사람이 아니었다라고 하면은. 근데 여기서 손절 다 시키고 여기서부터 날아가죠. 우리가 앞으로 겪어야 될 종목의 파동입니다. 우리가 2020년, 21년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파동의 모습이고 이런 모습들은 나오지가 않았어요. 상승장 때는 여기서 뽑았으면 이렇게 가줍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가주고. 예를 들면 메타버스 대장주로 굉장한 시세를 냈던 선익 시스템, 딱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거 뭐 어려운 차트가 있습니까? 이런 구간에서 상한가 나왔고 눌림에서 잡아 들어가려고 하는데 오히려 장이 좋을 때는 떨어지면 더 사고 싶은데 분할 매수할 기회를, 비중을 늘릴 기회를 안 줘요. 그러니까 항상 1차 매수되고 나서 수익 나고 11선조차 깨지 않고 또 반등 나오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너무나도 파동 쉽게 이 구간에서 박스에서 움직이다가 2차 파동 나오고, 그래서 또 줄 거 다 주고 한번 꺾고 3차 파동 나오고, 전형적인 어떤 테마주 대장주의 3차 파동까지 나오고 죽는 시세의 흐름이거든요. 그리고 나서 또 갔죠. 상승장 때 우리가 매매했던 구간은 이런 차트들이라고 하면 앞으로 우리가 지금 겪어내야 될 차트들은 이런 차트들인 거예요. <laughs> 보이시죠? 예. 보면은 그냥 느낌부터 다르잖아요. 뽑았는데 상한가 나온 시가까지 진짜 반등도 하나도 없이 다 죽여놨어요. 그리고 뽑고 그러고 나서 21선까지 이탈시키면서 또 죽입니다. 그럼 이런 데서 손절 많이 나오죠. 근데 또 뽑아. 그리고 나서 또 죽이고. 최근에 이번에 이제 반등 나왔을 때도 이때도 지독했잖아요. 이런 구간에서 갭 띄우는 매집봉처럼 만들어 놓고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6일 7일을 조정을 받았습니다. 7일. 뭐 미수 쓰거나 하신 분들은 이거 뭐 진짜 다 털리죠. 분할 매수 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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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버티고 이런 데서 이제 21선에서 손절 나가면은 그 다음에 올려치는 거죠. 어제 한일사료는 어땠습니까? 최근에 한일사료 흐름도 보시면 여기서 뽑고 이렇게 빼죠. 거의 끝까지 빼죠. 그러면서 뽑고 상한가는 못 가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기준봉 1일차인데 19%까지 음봉을 뺐어요. 그리고 나서 오늘 또 20% 올리고. 야, 이런 흐름을 당하기가 정말 어마어마하죠. 샘표도. 그럼 뭐 식량난 관련주들만 그러냐? 뭐 그렇지도 않죠. 제가 뭐 갈 수밖에 없는 테마라고 말씀드렸던 원숭이 테마, 원숭이 두창 테마도 보시면 뭐 장이 당연히 뭐 안 좋았던 것도 있지만 이런 구간에서 여기서 여기까지 빼버리죠. 그래도 얘는 양반이에요. 중간중간에 뭐 이렇게 파동이 좀 나왔으니까. 근데 뭐 미코바이오메드 한번 보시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빼버립니다. 121선까지 <laughs> 뺐어요. 그리고 나서 쳐 올리죠. 예.
뭐 최근에 그래도 수급이 좀 들어왔던 종목들 보시면 움직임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나인테크도 보시면 야, 이런 거 이렇게, 예. 그러니까 상승장에서의 우리가 알고 있는 N자 파동은 이거예요, 이거. 근데 이런 지금 하락장에서의 N자 파동은 진짜 이겁니다. 이거, 이거. <laughs> 이거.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이제 이렇게 박스 넘기면서 시세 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뭐 이제 어제 뭐 쌍방울도 보시면은 상한가 보내고 뭐 중간에 반등 좀 있긴 했지만 거의 상한가 갔던 날 저가까지 밀어놓고 또 뭐 이런 식으로 반등 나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뭐 이제 다시 돌아가면 지금은 이제 뭐 가격적으로도 그렇고 기간적으로도 그렇고 상승장 때보다 훨씬 더 인내가 필요하고요. 조급하면 진다, 기다리자. 단 주도 테마에서 강한 어떤 재료를 가진 어떤 테마 종목을 내가 잘 매수했다라고 생각하면 충분히 넓은 간격으로 분할 매수해주고 2, 3일 안 간다고 자르지 마시고 조급하지 말고 충분히 기다려주자. 뉴스 나오면서 갈 때까지. 아니면은 뭐 아싸리 정말로 지금은 약간 두 가지 중에 하나의 선택인 것 같아요. 분할 매수를 하겠다라고 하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충분히 크게 분할 매수해서 크게 먹고 나오는 그런 전략으로 간다거나, 아니면 애초에 뭐 분할 매수 없이 짧게, 그냥 대응해주는 전략, 이 두 가지 전략을 써야지, 우리가 이제 상승장 때 했던 것처럼 어설프게 분할 매수하면은 지금은 그냥 뭐 3번 4번 사다가 손절하면 올라가고 계속 이런 패턴이 지금 반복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장입니다. 이제 방금 이 말씀을 드리는 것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는 갈 수밖에 없는 테마, 뭐 이거를 100% 우리가 알 수는 없겠지만 웬만하면 반등은 줄 테마를 고르는 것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엊그제 6월 13일 방송이었는데 이렇게 지금 폭락장일수록 종목들을 여러 개 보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당일 당일 나오는 주도주에서 너무 이렇게 계시는 것보다 확실히 장이 끝나고 재료가 발생이 되고, 아, 이 재료는 쉽게 죽지는 않을 거라는 확신을 갖는 그런 테마에서만 매매를 해주는 게 좀 중요하고요. 그래서 이제 이날 13일 방송에서 폭락장 매매 전략이라는 타이틀로 제가 이제 식량난, 쌍용차, 씨아이에스, 그리고 장이 이제 혹시라도 반등이 좀 세게 나올 때는 자율주행이나 신재생 쪽, 요쪽이 좀 괜찮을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던 거거든요. 그래서 시장이 하락할 때는 당연히 식량난 테마 집중해서 보시면 된다라고 제가 뭐 6월 13일 방송에서 말씀드렸으니까 아무튼 충분히 식량난 테마 쪽에서는 매매를 했으면 수익을 뭐 낼 수 있는 충분한 수익 구간은 좀 있었던 것 같고요. 지금 오늘까지는 이제 어느 정도의 overshooting이 발생이 좀 되어졌다라고 보는데, 여기서 이제 식량난 테마에서 하나의 고민은 저는 그겁니다. 재료는 충분히 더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보고는 있으나, 하나의 어떤 뭐 제가 생각하는 이 식량난 테마에 갖는 뭐 의문이라고 할까요? 찝찝함? 너무 이제는 그 시장에서 신선도가 떨어진다. 그래서 지금 뭐 밀가격이나 뭐 옥수수 쌀 가격이 오르는 부분들, 뭐 인플레이션에 대한 부분들이 이 이상 더 시장에 충격을 줄 수가 있을까? 뭐 물론 뭐 다음 달 CPI 지수가 갑자기 뭐 또 9%대 나오고 만약에 그런다면 지금 8.3에서 지금 8.6 나와서 시장이 폭락했잖아요. 근데 이게 쉽게 잡힐 거라고 보는 사람이 많진 않아요. 9%대까지 어찌됐건 이제 유가가 만약에라도 지금 뭐 120달러인데 뭐 150불까지 진짜 간다면 CPI 지수도 9%대까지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이렇게 되면 당연히 식량난 테마들은 더 갈 수는 있겠지만, 아무튼 요런 어떤 그 찝찝함이 좀 남아 있습니다. 이 재료의 지속성이 얼마나 시장에서 먹힐 수 있을까? 혹은 먹히더라도 여기서 추가적으로 바로 또 반등이 나올 수 있을까? 아니면 여기서 또 예를 들어 진짜 막 이만큼 또 눌러놓고 또 이렇게 가진 않을까? 뭐 이런 고민들이 저는 좀 있는 것 같아요. 신송홀딩스는 이제 조금 이제 사실 많이 고점이기도 해서 부담스럽고, 한일사료가 지금 이 박스에서 돌파를 해줄 것인지 뚫고 내려갈 것인지에 대한 어떤 기로에 있는 것 같고, 고려산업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뚫으려면 뚫고 말면 말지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 샘표는 뭐 이제 올라온 부분이고, 그래서 뭐 이거 다른 애들은 따라와주고 있는 상황도 아니죠. 그래서 식량난 테마는 신송이랑 뭐 한일사료, 고려산업, 샘표 요 정도만 일단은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제 뭐 신송홀딩스가 죽는데 뭐 한일사료나 고려산업 같은 애들이 대장으로 좀 바뀌는지 요런 것들을 좀 보면서 재료의 지속성에 대해서 판단을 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뭐 시장이 안 좋아도 강한 뉴스에 따라서는 시장이 굴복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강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애들은 지금 식량난이랑 원숭이 두창, 요 정도 제약바이오 섹터 보고 있었고요. 원숭이 두창 관련주들도 이제 녹십자엠에스를 가지고 제가 요 구간에서 뉴스가 동반이 되면서 충분히 돌림 반등이 좀 나올 수 있다라고 본다, 그렇게 말씀도 드렸었고, 원숭이 두창은 이대로 재료 소멸이 될 리가 조금 과하게 말해서 저는 없지 않나? 그렇게 좀 생각을 한다라고 방송에서도 언급을 드렸었는데, 뭐 제가 생각한 눌림목 타이밍은 여기였으나 어쨌든 시장 때문에 하루도 밀린 거고, 여기서 이제 뉴스 나오길 기다렸던 거죠. 그래서 오늘 뭐 이제 그래도 이슈가 될 수 있을 만한 뉴스가 WHO에서 공중보건 비상사태를 검토할지를 이제 긴급 소집 회의를 한다라는 뉴스였고, 이렇게 되면 이제 23일이라는 또 기간이 정해지지 않았습니까? 이벤트 날짜가. 그래서 6월 23일 날 이제 비상사태 선포를 할지 말지 결정이 되는 기대감을 가지고 뭐 22일이나 다음 주 정도 되겠죠. 또 움직일 수가 있으니까 얘네들도 아직 재료가 죽었다고 보지는 않아요. 그래서 아무튼 뭐 얘네랑 얘네들, 그 다음에 이제 혹시 시장이 반등이 나오게 되면은 식량난이랑 뭐 원숭이 두창 애들은 조금 죽고, 아마도 우크라이나 복구 관련주들이 조금 튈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개별적으로 반등이 좀 나오긴 했는데 일단은 뭐 서암기계공업이 지금으로서는 좀 대장 같고요. 뭐 해인이나 뭐 데모 이런 애들도 자리적으로는 좀 잘 버티고 있고, 그래서 시장이 반등이 나올 때 우크라이나 뭐 재건 관련주들 보실 필요 있겠고요. 그 다음에 뭐 태양광 관련주들도 뭐 제가 뭐 아무튼 이날 방송에서 센 놈만 봐야 된다라고 언급드리면서 뭐 태양 신재생 말씀드렸었잖아요. 근데 사실상 뭐 시장이 지금 이틀간 엄청 무너졌는데 또 불구하고 만약에 이제 제 방송 보고 이날부터 관심을 가지셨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수익 구간 주고 떨어졌잖아요. 오늘 SDN도 고가가 8%니까, 그리고 한화솔루션 우선주도 한 고가 3% 나왔고, 아마 이제 여기서 눈치 보다가 뭐 시장 반등 나오면 한 번 정도는 더 저는 돌림 반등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서, 태양광이랑 뭐 풍력 오늘 씨에스 베어링도 갭 높게 떴고요. 떴다가 죽었기 때문에 수익 구간 충분히 줬을 거고, 쌍용차도 말씀드렸죠. KGETS랑 쌍방울 얘네는 지금 재료가 일정이 있잖아요. 6월 24일까지 인수 제안서를 내야 돼요. 근데 쌍방울은 24일 전에 내겠다라고 했고, 근데 어찌됐건 24일이란 이벤트를 앞두고 얘네는 움직임이 계속해서 나올 거예요. 그래서 KGETS가 오르면 쌍방울 떨어지고, 쌍방울 오르면 KGETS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계속 시소게임 할 겁니다. 그런 와중에 제가 KGETS가 훨씬 더 차트도 그렇고 어떤 가능성, 인수 가능성에 있어서도 그렇고 저는 좋아 보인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결국 일단은 오늘 종가상 이 구간을 넘겨놨습니다. 얘도 보시면 이 박스 안에서 뽑고 죽이고 뽑고 죽이고 뽑고 죽이고 이렇게 되는 거니까 지속적으로 지켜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씨아이에스는 이제 개별 재료라서 테마보다는 조금 뭐 그 집중도가 높게 보고 있지는 않은데, 그래도 얘도 일단은 6월 30일까지라는 그러니까 예비 입찰이 6월 30일까지 있거든요. 30일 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전에 이제 기간이 좀 대신에 좀 많이 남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좀 이렇게 눌렀다가 앞두고 뭐 한 번 정도는 튈 수가 있다라고 봐서 씨아이에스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는 공매도 엄청 때리더라고요. 오늘 뭐 공매도 과열 금지 지정됐거든요. 보통 이제 이런 구간에서 세력들이 일부러 공매도 물량을 받아먹고 올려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흐름을 지켜볼 필요는 뭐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뭐 무증 관련 종목들이 난리 치고 있고, 공구우먼이랑 모트렉스랑 노터스는 뭐 어느 정도 일정 시점에서 큰 반등 한 번 정도는 죽어 떨어지긴 할 건데, 이런 걸 제가 시청자분들한테 뭐 추천드리긴 좀 그렇고, 그 다음에 뭐 개별주들이 조금 산발적으로 시세들은 내고 있어요. 근데 사실 뭐 이제 개별 종목을 지금 장에서 공략하는 거는 이제 초보자분들한테는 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이벤트가 있고 재료가 있는 테마주 위주로 굵직굵직한 주도 테마 위주로 좀 관심을 갖고 좀 매매 전략을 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내일은 정말 큰 반등 나오기를 뭐 기원하면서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한 번씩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